꽃과 같이, 꽃과 같이, 꽃과 함께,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꽃들도 혼자보다는 둘이 훨씬 더 예쁜 거 아세요? 이 샤스타데이지와 양귀비의 어울림은 너무도 함께하는 멋스러움이 있습니다. 제가 오 년 전까지 살던 향기당에서 오월만 되면 이 그림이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꽃향기 정원에도 이 그림을 그렸는데 드디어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오월이 되면 샤스타데이지와 양귀비의 어울림, 흰색과 붉은색의 조화, 혼자보다는 둘이 나은 조연과 주연을 서로 나누어 가면서 함께하는 이 꽃들에게서도 우리는 인생사를 배우게 되죠. 정말 혼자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우리 인생사지만 이 꽃들도 혼자보다는 혼자는 돋보이지 않고 둘이 같이 있어야 더 돋보이는, 서로 서로를 돋보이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해주거든요. 오월은 이 우아한 클레마티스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각양각색의 클레마티스들을 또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죠. 클레마티스는 모양도 생김새도 우아하지만 개화기간도 길어서 정말 효아인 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색상의 클레마티스들이 개화기간까지 기르니 우리가 또 얼마나 행복합니까? 조팝류 중에서 가장 늦게 피는 조팝, 은행잎 조팝, 공조팝도 지고 장미조팝도 지고 꼬리조팝도 지고 참조팝은 요즘에 피어있고 이 은행잎 조팝은 이제 봉오리를 달았습니다. 이 신기한 것은 이 공작 같은 이 식물은 대체 무엇일까요? 되게 신비롭지 않습니까? 저도 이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실물의 모습과는 약간 다른 모습으로 신비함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 모든 꽃들, 모든 식물들이 영상으로는 그 실제 모습을 도저히 표현을 못하거든요. 생김새며 향기며 그 어떤 것도 한 정말 한 오십 퍼센트나 우리가 영상에 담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것은 실물하고 또 다른 영상에서 느끼는 요 모습이 완전 공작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공작이 꼬리 날개를 펼치고 있는 모습 같은 그런 느낌 드시죠? 요것의 정체는 무엇이냐면요, 패랭이입니다. 무슨 패랭이가 이렇게 멋스럽냐고요? 그러게나 말입니다. 너무도 멋스러운 이 패랭이에게 제가 또 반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이 봉오리 색으로 봐서는 진한 색일 것 같죠? 근데 흰색입니다. 패랭이들의 꽃이 다 예쁘고 신비스러운데 이 봉오리 모습도 멋스럽고 이 공작이 날개를 펼치고 있는 듯한 이 모습도 너무 신비롭고 그렇습니다. 여름꽃 하면 하설초인데 여름이 오기 전에 벌써 이 하설초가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이번 이틀 동안 내린 비에 이 램지어가 이렇게 다 볼상사납게 되었어요. 램지어뿐 아니라 이 대가 약한 것들은 많이 쓰러졌더라고요. 하지만 그 이틀 동안 꽃향기 정원사에게는 세상에 최고로 일하기 좋았던 날이었습니다. 너무 좋은 이틀 동안 정말로 하루에 꼬박 열 시간, 열두 시간을 쉬지 않고 일해도 지칠 줄을 몰랐죠. 이게 삼색 버들잎, 오색 버들잎 이라고 불리는 셀릭스인데요. 이 잎이 정말 너무도 예쁘죠. 꽃보다 예뻐요. 이틀 동안 비 내리던 날에 꽃향기 정원의 모습입니다. 새로 피어나는 것, 져가는 것, 또 한참 전성시대인 것, 여러 모양의 여러 색의 꽃들이 어우러진 오월의 꽃향기 정원. 이제 겨우 이 년 차이긴 하지만 제법 작년에 제가 디자인한 대로 많이 갖춰져 가고 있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디자인했던 대로 그려졌는데요. 아, 이 꽃향기 정원사의 손길이 많이 바쁘게 움직였던 덕분이죠. 이틀 동안은 정말 너무도 일하기 좋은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꽃 모종도 옮겨 심고 옛날에 있던 자리에서 다른 자리로 옮겨주기도 하고 했죠. 비 오던 날에 이 작약 봉오리들은 빵빵하게 더 커졌고요. 이 예쁜 작약은 무슨 색일지 참 기대가 됩니다. 친구 집에 산사 퍼왔던 작약이고요. 이거는 새로 들였던 작약 올해 첫 봉오리를 달았습니다.
비가 와서 조금씩 쓰러지고 모습은 흐트러졌지만 꽃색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비오던 날에 꽃모종을 심었고요. 사랑초들도 좀 단도리를 해줬고요. 하는 가운데 비오던 날에 이 붓꽃들이 얼마나 싱그럽고 청초하던지요. 비 맞은 붓꽃들 정말로 총초롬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옷은 붓꽃의 계절, 아이리스의 계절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또 비 맞고 쓰러져가고 흐트러진 모습도 있지만 이 모습은 영락없는 붓이죠. 독일 아이리스? 아마도 그럴 듯 싶습니다. 요 두 가지 색이 있는데 비 오는 날과 요 아이리스와 너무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비 맞으면서 피어나고 있는 이 붓꽃들은 맑은 날 피어도 쨍하고 예쁘겠지만 빗속에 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그리고 옛날에 약초로 쓰던 이 조뱅이라는 꽃이 길 옆에 피어 있는 거예요. 약간 엉겅퀴 꽃하고도 비슷한데 이 분홍빛 요 조뱅이 꽃이 왜 이렇게 예쁜지요? 비 맞은 조뱅이 꽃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쪽에 좀 캐다 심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떻게 보면 잡초지만 어떻게 보면 예쁜 꽃. 우리 풀꽃이 다 그렇잖아요. 우리 어릴 적에는 무릎이나 이런데 종기도 많이 났었어요. 그런 종기에 이 조뱅이 잎을 찧어서 발라 붙였거든요. 그러면 빨리 나았던 기억이 납니다. 흔한 잡초지만 약초의 역할을 했던 그런 추억이 있는 조뱅이. 조뱅이 꽃이 참 어여쁩니다.
비 오던 날의 붓꽃들도 청초롬하고 예뻤지만 정말로 이렇게 맑은 날 쨍하니 너무도 예쁜 붓꽃들입니다. 비 오는 날도 예뻤고 이렇게 맑은 날도 예쁜 붓꽃들의 고고한 자태, 카리스마 넘치는 자태, 또 색다른 붓꽃이 폈습니다. 바람에 살랑살랑 흩날리는 꽃잎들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붓꽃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또 몰랐지 않습니까? 이거는 토종 붓꽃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쨍하게 맑은 날에 쨍한 모습, 쨍하게 아름다운 붓꽃들. 이 붓꽃존이 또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아이리스의 계절 오월. 오월은 아이리스의 계절.
어, 청주에서 온 붓꽃, 강원도에서 온 붓꽃, 가까운 곳에서 온 붓꽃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엔젤 인동이 봉오리가 참 많이도 달렸습니다. 올해 엔젤 인동이 이 꽃, 이 봉오리를 다 터트리면 정말 향기로울 것 같습니다. 붉은 인동과는 좀 차이가 있는데 요것은 붉은 인동인데 붉은 인동은 아직 봉우리 상태. 오른쪽은 엔젤 인동, 왼쪽은 붉은 인동. 확연히 차이가 나죠. 흰색 매발톱도 너무 예쁘고요. 차이브와 알리움들도 둘이 서로 조연과 주연을 바꾸어 가면서 아, 정말 오월 신부의 드레스 같은 꽃이 또 폈어요. 이 클레마티스 겹겹으로 된 이 흰색 클레마티스 완전 환상적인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신비로워가지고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언제 이 꽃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황홀한 거 있죠. 정말 먼저 번에 민백미가 신부 드레스 같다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 겹 흰 클레마티스는 그야말로 정말로 완전히 신부의 드레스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렇죠. 너무 환상적으로 너무 예쁘게 완전 황홀한 황홀지경입니다. 정말로 오월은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잔치를 벌이고 있네요. 아직도 봉오리를 많이 달고 있는 클레마티스들, 이 봉오리들 다 터트리면 정말 환상적인 오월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뭘까요? 요 귀요미 서양? 아, 이게 뭐더라? 아, 해란초. 이게 그 공작 같은 공작 꼬리날개 같은 이 패랭이가 드디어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렇게 요 패랭이 꽃도 새하얀, 새하얀 꽃에 붉은 라인, 그리고 와인 사랑초도 폈고요. 요거는 정말 깜찍 귀요미 뚜껑 별꽃입니다. 뚜껑 별꽃도 흔히 파란색을 많이 알고 있는데 이것도 이 주황색도 신기합니다. 이거는 일반 우리 잡초 애기별꽃.
잡초이지만 나물로도 먹더라고요. 하설초도 전성기를 맞이해 가고 있습니다. 정말 시원스러운 한낮의 떼약볕에서 요 하설초를 보면 정말 시원스럽더라고요. 그 더위를 이 하설초가 싹 날려 보내주는 거 있죠. 요 하설초도 정말 예뻐요. 정말 시원하죠. 시원스러운 하설초. 정말 저는 흰색 꽃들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흰색 꽃들이 정말 예뻐요. 양귀비들도 드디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겹 양귀비. 양귀비와 샤스타데이지의 이 어울림은 정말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이 꽃밭의 풍경입니다. 예전 향기당에서도 그랬고 지금 꽃향기 정원에도 이게 지금 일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씨앗을 퍼뜨려서 더 넓게 많이 할 겁니다. 요 차이브와 샤스타데이지도 요것도 너무 잘 어울리죠. 정말 꽃들은 이렇게 같이 펴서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함께하는 서로서로 조화를 이루어주는 조연과 주연을 서로 바꿔가면서 이렇게 여명이 밝아오는 꽃향기 정원, 점점 하나 둘 그 개체수를 늘려가고 있고요. 이 우리가 흔히 함박꽃이라고 하는 작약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 작약은 정말 아이스크림 같은 작약이거든요. 핫핑크 꽃잎 속에 하얀 아이스크림처럼 요 꽃심이 들어있는 것이 영락없는 아이스크림 같아요. 그 모습에 반해서 제가 친구 집에서 한사 퍼왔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정말 탐스럽고 예쁘죠. 함박꽃이라는 말이 이해가 될 정도로 정말 함박꽃, 함박 웃음 짓는 꽃입니다. 함박 웃음 짓는 오월의 하루하루. 그래서 행복한 오월 보내시기 바랍니다.